この奥だ。
이 안쪽이다.
おお、こいつは驚いた。これこそが長年かけて結晶化した古竜の生体エネルギーだ。しかしまさかこれほどまでに巨大だとは。ん？これは
이건 왜?
この純度。まさかこいつが。
폭탄이다! <laughs> 엎드려!
いかん。
아니 미친. 나는 와, 생각보다 멋없게 생겼네. 근데? 내가 원했던 비주얼은 아닌데? 일단 눈 여섯 개 박혀있는 것보다 좀 하잔데? 여덟 개네? 그냥 딱 두 개만 박아주지.
わかった。お前を信じ
아니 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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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상자 이, 내가 부상자 데려갈게.
連れて行く。食い止めろ。
아니 니가 막, 아니 내가 간다는 소리였는데?
奴をこの穴から出すな。
아니 내가 간다고 막았는데 내 말은 듣지도 않고 가버리네?
戻ってくる。
아니 저기요. 아니 아니 저기요.
なんとかこらえて。
<laughs> 아니 심해. 기다려. 어 뭐야, 뭐 쏘는 거야 이 새끼. 닥쳐. <laughs> 아! 야 뿔피리 뿔피리, 야 베개야 베개야 베개야, 들고 와 들고 와. 뭘 미안해 임마. <laughs> 들고 와 씨. 뭘. <laughs> 그래 좋아, 단장이 돌아온다 했으니까 나도 다른 사람이 들어올 때까지만 버틴다. 좋아, 벌써 두 명의 헌터가 왔군요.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와서 맞아주네 개꿀.
피하고 딱 구르고 딱 구르면은 딱 완벽하게 딱 피하면서 이제 내가 쟤보다 빠르다는 이제 그런 인식을 씌워주면서 상대를 쫄게 만드는 겁니다. 쫄게 만든 다음에 이제 엉덩이가 좀 뜨겁게 만들어준 다음에, 원래 엉덩이 뜨거운 거 못 참거든. 그 노래 가사도 있잖아. 그 엄마의 엄마의 엉덩이가 뜨거워라고. 원래 엉덩이 뜨거운 거 절대 못 참거든. 엉뜨 엉뜨. 좋아, 너는 근접전을 하거라. 나는 다리에 불을 붙일 테니까. 아, 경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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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직. 아, 적정거리 맞추는 게 힘드네. 머나 가까우나 너, 뭐 너무 멀어도 한계가 뜨고 너무 가까워도 한계가 떠가지고 그냥 감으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이 정도 하면 두 개 뜨나? 어, 요 정도가 적정거리. 그리고 야, 따발총 빨리빨리 쓰자. 그냥 프리 딜 타임 때 뭐야? 프리 딜 타임 때 이거 빨리 박는 게 나을 것 같아. 개꿀!
タイゾウ、頑張れ。私がついてます。
너, 너 닥치고 있으면 될 것 같아.
ここにいます。何があってもあなたと共に。
옆에 없잖아, 이 구라새끼야. <laughs> 이 새끼 무슨 일이 있어도 옆에 있는 <laughs> 이 새끼 기만하네. <laughs> 아이씨. 어디 갔어? 날았다가 돌아오나? 샷건, 샷건은 없어. 샷건이 없어. 니가 껴, 샷건. 나이스! 근데 확실히 산탄이 좋긴 하겠다. 딜, 딜 달달할 것 같은데, 산탄은. 독 좀 쏴주도록 할까, 일단? 뭐 레벨 일이라 엄청 잘 들어가진 않겠지만. 아, 독탄 네, 네 개 좋은지 모르겠다. 다운. 꼬리 못 자르나? 꼬리 이거 참멸로 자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꼬리부터 자를까요? 나이스! 잘랐다! 내가 잘랐다! 이거, 이거 내가 잘랐다! 정확히 꼬리 갖다 박았거든? 한 건에 따잉!
아, 근데 최종 보스 뭐 별거 없네. 왜 드래곤이 레이저빔을 뽑는지 모르겠지만 꽤나 할만하군요. 아, 씨발, 야, 딜 미쳤는데? 딜 미쳤... 맞고 뒤졌어. 아, 포딩님 hi. 이거 끝나고 롤 하실?
翼竜の止まり木から川の向こうに行けますよ。
저 이거 최종 보스예요. 왜 오늘 아크샨 나왔잖아. 나 아크샨 쓰고 싶은데. <laughs> 아, 나 꼬리도 잘랐는데 이거. 혼자라고? 헐, 외로워. 여기. 나이스! 오!
相棒、無事ですか？相棒。
아이고! 얘 진짜 옆에 있다가 괜찮냐고만 물어보네. 갈무리 빨리 해야 돼. 나 꼬리도 잘라놨거든. 꼬리도 먹어야 돼요. 얘 물음표 물음표라 물음표라 뜨네. 이름이 없나? 야, 뭐야, 갈무리 몇 번 해? 나 꼬리도 나 꼬리도 얻어야 돼. 뭐야, 뭐 다섯 번? 뭐 뭐야, 왜 이렇게 많이 해? 여섯 번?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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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꼬리 꼬리 내가 자른 꼬리 내가 자른 꼬리. 야, 내 꼬리! <laughs> 내가 참멸타를 얼마나 열심히 샀는데. <laughs> 아, 내 꼬리. 원래 꼬리가 진짜 맛있는데 자른 다음에 먹으면. 살려줘. <laughs> 대단장 마지막에 와서 구해준 게 끝이야 그러면? 아씨, 참멸탄 꼬리에 개열심히 박았는데 보상은 주지도 않고. 근데 포딩님 왜 오늘 불금인데 롤을 안 한다고 이걸? 불금인데?
아. 와, 일어나자마자 보는 게 얘 얼굴이라니. <laughs> 아, 미안, 말이 너무 심했나? <laughs>
また落ちたんだって。
니네 왜 친한, 친한 척하냐, 니네는?
ほんと よく落ちるし、よく寝るよな。
야, 얼굴로 보면 내가 니들보다 한 서른 살은 더 먹었어, 임마.
気がついたか。
어, 약간 갔다 왔더니 영웅 취급해주는 느낌이네.
君たちのおかげで我々の任務は達成された。ギルドにはすでに報告の船を出している。じきに古竜調査の任も解かれるだろう。皆長きにわたりご苦労だった。今宵は存分に疲れを癒そう。
와, 사령관님이 쏘신다! 박수! <laughs>
乾杯。
고양이야, 근데 맥주 마셔도 돼?
やり遂げましたね、私たち。ゾラマグダラオスから飛び降りた時はどうなることかと思ったけど、私、新大陸に来てよかったです。
이 새끼 잘 마시네? <laughs> 아, 물이네, 쟤는.
お、おばさま、ちょっと挨拶においで。
야, 너 주인은 나야. 왜 따라가?
いいかな。君のおかげで助かった。ありがとう。ああ、ここにいるのは面白いやつばかりだな。優秀で個性的 で信念があって、
어, 저 도끼에서 따온 버섯 아니야? 먹어도 되나? 먹어도 되니까 뭐 갖다 준 거겠지?
みんな好き勝手やっているようだが、いざという時の結束力は固い。
<laughs> 고양이 개꿀.
彼らとならどんな苦境も越えられる気がするんだ。他者の生体エネルギーを集めて孵化する。
어, 가져왔네, 이거.
そんな存在が新大陸にいたとはな。奴はより大きなエネルギーを得るために老齢の古竜を呼び寄せていたのかもしれない。
もしかすると一種のフェロモンのようなものかもな。
아, 그래서 조라랑 애들이 죽으러 온 건가?
こうして大きな養分 が苗床となり、長年かけて強靭なモンスターが育っていった。竜結晶の地に古竜が現れたのも同じ理由だろう。何にせよ、あんなモンスターが外へ出たら何もかもが危ういところだった。本当にご苦労さんだったな。
いいんだ。君が持っていてくれ。
어, 나 주는 거임? <clears throat> 재료 개꿀. 캐릭터 커마 좀 바꿔드릴게요, 님들. 아이스본 갈 때는. 영감님 말고 다른 캐릭터로 갈게.
皆集まってくれ。ギルドより返書が届いた。古竜渡りの解明、実に見事。貴殿らの報告を受け、ギルドはかの古竜を完全新種と認定し、ゼノジーバと名付けることを正式に決定した。これにて古竜調査の任務を完了とし、貴殿らの帰還を要請する。長きにわたる調査、ご苦労であった。
아, 집 갈 수 있는 거야?
しかし、
뭐야.
新大陸での調査は非常に有意義なものである。もし調査続行の意思があらば、その旨 検討してほしい。
눈치 주네.
とのこの地に残り、新たな調査を行うことは、さらなる苦難の始まりでもある。
<laughs> 나무라고 눈치 주는 거잖아, 이거.
さて、希望者はいるかな。
야씨, 너도 눈치 주지 마. <laughs> 아, 이 새끼들이. <laughs> 여기서 집 간다고 하면 개새끼 되네, 그냥. <laughs>
よし、これより新たな任務を遂行する。
아이, 사령관이라 내가 희망자는 있나 이러면 눈치 보여가지고 집 간다고 어떻게 말해.
そうと決まれば英気を養わないと。
<laughs> 너는 전투원 아니잖아. 자, Monster Hunter : World 이렇게 엔딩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냥 뭐, 어, 조사하러 와가지고 어떤 용에 대해 조사를 하다가 때려잡고, 뭐 그래서 또 다른 게 위험해져서 때려잡고, 약간 스토리는 이거 반복이었던 것 같아. 그냥 그냥 전형적인 그 판타지긴 했는데 어, 재밌게 잘했네요. 자, 근데 월드가 끝인 거고요. 님들 확장팩인 아이스본이 남아있습니다. 음. 아이스본도 거의 디엘씨 볼륨이 메인 스토리랑 비슷하게 크다고 하니까 음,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게임이 용량이 미쳤던 이유가 있어. 디엘씨가 본편만 해, 볼륨이.
아, 내가 월드 엔딩 보는 날이 오네. 맨날 이거 하다가 때려쳤었거든. 그 조라 그거에서 지루해가지고. 얘 뭐야, 귀엽다. 나 얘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개 귀엽네. 토끼 같기도 하고 다람쥐 같기도 하고. 이건 뭐 차 한잔의 여유야? 여긴 개미뚜기 강해야지. 아, 쐐기벌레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날아다닐 수 있네 저렇게. 근데 맨날 거기다 와이어 꽂고 다닌 거야? 여기는 유인작전 때 그 발리스타랑 대포 계속 쏘던 그 지루한 구간. 여기는 육산호의 대지인 것 같죠? 땅에 저렇게 산호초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는 육산호인지 도끼의 골짜기인지 모르겠네. 육산호 아래쪽이 설정상 도끼의 골짜기긴 합니다. 근데 좀 맑은 거 봐서 육산호 같긴 한데. 여기는 연구기지. 삼 기단 단장이 있었던. 여기가 도끼의 골짜기고요. 와, 맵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주니까 약간 스쳐 지나온 그런 느낌 들면서 좀 되게 감동이다. 이게 그거잖아. 뭔 창이었지? 경룡창? 저 드릴이잖아, 드릴. 이거는 뭐 그 잡몹들 그 부족 걔네 가면인가 본데? 이런 거 쓰고 돌아다니던 잡몹들 있었잖아. 뭐 이것도 걔네가 쓴 낙서인가? 유키가라시. 나 그냥 보였어 맨 처음 이름에. 뭐 사운드 그거 담당하신 분 같아. 뭐가 더 있나요? 그냥 개발사 이제 쭉 보여주는 건가? 좀 빨리 못 넘기나 이거?
뭔가 새로운 에필로그 같은 건 안 나오겠지? 아직? 일단 오른쪽에 있었던 다른 구름에 가려진 것 같고요. 나는 뭐 이거가 막 뭐 이 바다가 좀 이렇게 지나가면서 뭔가 더 나오는 줄 알았어, 배경이. 그건 아닌 것 같아. 풀타임이 총 몇 시간 걸렸지, 엔딩까지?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걸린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볼륨 되게 크네. 일본어야 이거? 일본어 아니지 않아? 영어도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일본어 발음은 아니거든? 아, 발음은 모르겠고 일본어 그 억양이 아니거든? 뭐 내가 일본어를 막 잘 알지는 못하지만 약간 스카이림처럼 좀 독자적인 언어 써가지고 노래 만드신 건가? 노래 좋네요. 그래서 헤비보우건 세팅 맞추고 아이스본 넘어가면 되나? 아이스본 넘어가서 근데 아예 세팅 맞추는 게 나을라나?
일단 내가 세팅 준비하는 건 있거든? 흑룡 뭐 통상탄 강화가 있고 뭐 회피 산탄용 트리가 있대요. 그거 두 개로 일단 맞춰줄 생각이에요. 회피 산탄이 제일 세긴 한데 약간 좀 고인물 돼야 쓸 수 있고, 저거 통상탄은 통상탄 자체가 되게 세게 넣을 수 있더라고 딜을. 그래서 아마 그거 두 개 쪽으로 좀 갈 것 같은데. 뭐 엔딩이 어디까지야? 야, 스킵도 안 돼. <laughs> 보자 그냥. 어, 스킵이 안 된다. 빠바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바밤. 와, 추가 스토리 있나 보다.
약간 나도 고인물 됐나 본데? 아. <laughs>
来ましたね。待っていましたよ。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さあ行きましょう。新大陸へ。
야, 고양이가 아닌데 이미? 자, 헌터랭크의 상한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正門前に調査班が集まっていますね。森の調査に行くようですよ。
용맥성의 조각을 받았대요. 새로운 이벤트 장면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게 일단 월드 엔딩일 거야, 엔딩이긴. 얘는 업그레이드 끝이잖아. 경멸의 포화. 그래서 다 보인다. 레이토 제테스, 카디아카, 퀵샤프트, 제노지카? 제노지카가 제노 저거 쟤 잡아서 만드는 거겠지? 백각이라 유조는 꽤 떴는데, 아, 아까 꼬리 잘랐는데 꼬리를 못 얻었는데 내가. 아. 제노지카 만들러 갈까? 제노지카가 근데 특수탄이 기관용탄인데, 아, 기관용, 적용용이 아니라 기관용. 아, 그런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구나. 속성은 없나? 아, 속성은 탄에 달려있지? 잠깐만, 공격 이백오십오, 이백칠십. 얘는 대포인데? 이백오십오. 근데 이백오십오가 주, 약간 보통인 것 같아. 아, 삼백삼십? 아, 흔들림이 된대. 근데 흔들림 소, 중. 얘는 왜 중이지? 아, 대신에 저거 장신구로 낄 수 있는 슬롯이 두 개가 있군요. 아, 약간 이런, 아, 장신구는 저게 제일 많이 들어간다고? 그냥 이런 식으로 보는 거구나. 근데 이걸 만들려면 흑강파생이야. 흑강파생이면 만들기 존나 힘들지 않아? 흑강파생. 흑강파생은 흑강의 대포거든. 대지의 결정 네 개가 더 있어야 되고 심의 결정 여덟 개가 더 있어야 되네. 아... 그러면 일단은 오늘은 월드 엔딩까지 봤으므로 몬스터헌터 월드는 일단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어, 유튜브 영상은 아마 좀 템파밍 꾸준히 해서 한 다음에 아이스본 넘어가는 영상으로 만나뵙게 될 것 같고요.
어, 트위치는 가끔씩 이제 뭐 템파밍하는 용으로 몬헌 가끔씩 이제 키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뭐 여태까지 몬스터 헌터 : 월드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트위치도 하트 모양 팔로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은 생방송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다는 점 감사합니다. 안녕. 빠잉.